지금 심판을 하는데 죽은 후에 심판이 있고 재림 때 심판이 있고 부활이 있는데, 그렇죠? 못 간의 심판에 선악 간의 심판한다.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마지막 때는 주님이 뭘로 나누는 거예요? 선과 악을 나눕니다. 이제 오셔서 선과 악을 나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그럼 여러분들은 선이 무엇인지 악이 무엇인지를 성경적으로 정확히 알고 있습니까? 세상은요, 마귀는 선을 악이라 바꾸고 악을 선이라 해버립니다. 교회 안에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바리새인의 영을 가진 자들은 선을 악으로, 악을 선으로, 진리를 거짓으로, 거짓을 진리로 바꿔버려요. 그게 성경 예언이 되어 있어요. 흐름을 따라가세요. 이사야 몇 장? 5장 20절인가요? 5장 20절에 보면 마지막 때 교회 안에 이런 일이 있을 거라는 것을 예언합니다. 읽어주세요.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빛을 비추고, 빛이라는 것은 주님부터 내려온 빛, 하나님 말씀의 빛을 비추고 그 기준으로 선과 악을 나눠야 되겠죠. 왜 선악 간에 심판하니까 선의 선자들은 오른편일 것이고 악의 선자는 왼편일 겁니다. 진리를 전해야 되는데 진리로 둔갑한 거짓을 전하거나 그 모든 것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은밀한 일들이 굉장히 우리는 분별력을 갖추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지각을 갖춰야 돼요. 그래서 지각과 분별력을 갖추는 성도가 바로 여러분이 될 것이에요. 여러분이 장성한 분량이 됐다. 그것은 뭐예요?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각을 받는 거예요. 어린아이의 신앙이라는 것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 신앙이 성숙되는 사람들은 단단한 음식을 먹어요. 이가 튼튼한 거죠. 그들은 지각을 사용해요. 지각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지각이고 하나님이 주신 분별력이 지각이에요. 말씀의 지각. 요한일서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지각이라 그랬어요. 참 지각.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요. 그래서 선악을 분별하는 자예요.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눈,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각. 이것이 영적 분별력인데 이 마지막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그죠? 그러한 믿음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선악을 심판하러 하셨고 이제 선악을 분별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선한 일의 친백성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을 창조한 목적이 뭐냐? 뭘까요?
여러분 행복을 위해서인데 행복을 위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았다는 것. 선한 일을 할 때 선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일입니다. 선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나죠. 오직 하나님 아무만이 선한데 선이라는 개념은 주님께 속해 있고 선한 일을 해야 돼요. 다시 말해서 두 구절을 보면 여러분을 왜 지으셨고 왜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가 구속했는지 이유가 나옵니다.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죠? 두 손 들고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찬송을 위해 지으심을 받은 자 아니라 우리의 목적을 깨달을 때 우리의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거든요. 두 구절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왜 지으심을 받았다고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선한 일, 마지막 선악간의 심판 오실 때 우리는 선에 속한 자가 되어야 되고, 주님 명령하, 저는 성경대로 지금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악에 속하지 말고 뭐에 속하라? 선한 자에 속하라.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가인은 악에 속했다. 그러면 아벨은 의인으로서 뭐에 속했다? 선에 속했다. 그리고 선한 일을 위하여 너를 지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백성이 되라. 십자가에 달려가신 목적이 뭐예요? 불법에서 속량하신 것에 끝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은 십자가에서 이제 의인 되었고 주님이 우리 죄를 사했기 때문에 거기서 멈춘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본질적인 의미는 뭐냐면 은혜를 주시고 성령을 이제 주심을 통해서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백성이 되게 하는 거예요. 선한 일. 그것이 뭔지 아세요? 착한 일입니다. 선한 일, 착한 행실, 옳은 행실, 다 같은 말. 여러분 성경 찾아보면 나와요. 선한 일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선한 일에 대해서 많은 종교적인 색채를 우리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선한 일을 오해하는 게 뭐냐면 마치 선한 일이라고 하면 일의 개념 자체를 노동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일은 노동, 단순히 노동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교회에서 봉사하고, 그죠? 뭐 차량 봉사한다든가 주방 봉사한다든지, 그죠? 성가대 한다든지 굉장히 이러한 달란트를 기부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협력하고 나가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르다의 섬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것이 단순히 본질이 아니라는 거죠. 이것이 상급이 되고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간과할 수는 없지만 더 중요한 하나님 일의 본질적인 개념이 뭐냐면 바로 그 관계 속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 관계 안에서 우리가 우리 삶이 예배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일은 뭐냐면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그 생명으로 살아내는 삶이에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4장 34절에 주님의 양식, 우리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주님의 생명의 떡은 뭐였냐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의 일, 선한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 나와요. 주님조차도 선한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셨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은 선한 일이 무엇인가 이 개념에 대해서 지금 익히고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이것이 그의 선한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요. 하나님의 일, 이것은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먼저 그분의 사명도 있고 봉사, 그죠? 구제, 모든 것들을 포함하지만 본질적으로 총체적인 큰 어떤 맥락의 의미는 바로 온전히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예배하는 삶, 그죠? 주님의 영광과 성품과 속성을 내 삶에 반영하고 드러내고 나타내는 그러한 삶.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귀신을 쫓아낸다고, 그죠? 여러분들이 권능을 행한다고 천국 들어가는 어떤 보증수표가 되는 게 아니라 악을 행하는 자 떠나가라, 불법을 행하는 자에 떠나가라. 사도 바울도 이런 말을 해요. 내가 전도한 후에 버림받을까 두렵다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성경을 3분의 2 이상 쓰고 또 세계 선교에 공헌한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죽기까지 사명을 감당한 사도 바울이 왜 두려워했을까요? 버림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 몸을 쳐서 복종케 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예배해야 한다는 것은 우리 삶 가운데 쉽게 말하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정체성을 증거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빛과 소금, 다시 말해서 정리합니다. 선한 말이라는 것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산다는 거예요. 예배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주님의 양식을 나의 양식으로 삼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에요.